남반장! 남반장! 람보! 자, 남반장 불러도 대답 없죠. 저 사람이 저런 식으로 날 무시해요. 얼마 전에 동네 미니게임에서 날 제치고 4위를 했죠. 아, 어디 경기 가는 것보다 동네 실력 비슷한 사람들끼리 미니게임 제일 재밌어요. 실력이 비슷비슷하고 체력전이기 때문에 체력 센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죠. 야, 남반장 firefighter 소방관 분기별로 체력장을 하기 때문에 평소 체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졌어요. 아, 저 사람의 기고만장을 어떻게 오늘 깨줄 것인가. 아, 기고만장 오늘 눌릴 방법이 없어요. 눌릴 방법이. 오늘 새로운 아이템 장갑도 좋은 거 새 거 샀죠. 와, 장갑 한 컬레 이베이에서 170달러 주고 샀대요. 170달러. 20만원짜리 장갑을 끼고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남반장. 와, 남반장 스탠딩. 아우, 용호에. 자, 뒷바퀴가 춤을 추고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땅이 질어요. 미끄러워요. 와, 남반장 스탠딩으로 가고 있어요. 저 사람 보이세요? 스탠딩 여유가 넘치고 있어요. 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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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반장. 남반장. 그 다음 용호엠. 분명히 지금 남반장은 클러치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치고 있을 거예요. 정지로. 아, 저도 마음에 안 들어? 클러치를 이래 잡아야지. 에헤이. 최검사 또 다리 끼었어요. 최검사 다리 끼었어요. 영호님!
죽겠다, 죽겠어. 에이, 씨발.
에씨팍! <laughs>
왔다가.
그래서 넘어져 있노. 아, 최검사 진짜.
예! 가, 가! 빨리 가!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아, 남반장 왔어요. 남반장 오면 다 됩니다. 저 사람 견인력이 좋죠? 자, 오토바이.
실력을 한번 보여줘야지.
아, 이 사람이 또 로타리 칠라고. 돌려, 돌려. 아, 딱 분답네, 참. 분답해. 바이크 돌리면 될 것을. 따라라라라 따라. 내려올 사람 없나요?
<laughs> 바이크 돌리라니까. 바이크 돌리지.
아, 이거 다 담가왔네, 뒤에.
<laughs> 다 담겼어.
우리 못 묻어 고지. 왜 그래요, 좀?
몸모도 고가 어딨노?
고고! 몇 명을 잠근노?
다음부터 밟고 지나가. <laughs> 아, 우와, 우와, 남반장. 와, 남반장, 와, 한 손으로 오토바이를 올려보네.
이 사람 한 명 더 있네.
아, 남반장 진짜 대단하다, 남반장.
야, 지금 이거 나무 비는 줄 알겠다.
사도 남반장. 자, 남반장 내 앞에 섰어요. 남반장을 씹을 기회가 왔어요. 남반장 씹을 기회가 왔어요. 어? 씹을 수가 없어요. 이런 코너에서 스탠딩을. 어? 저도 스탠딩으로 남반장 따라가도록 할게요. 아, 남반장. 저 사람 무서운 사람이야. 아, 남반장 스탠딩으로 가고 있어요. 오, 남반장! 저기를 스탠딩으로 가다니 용서할 수 없다. 남반장이 걸려야 제가 씹을 수가 있어요. 걸리는 구간이 있나요?
걸리는 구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남반장 집에서 100일 된 애기도 버리고 왔어요. 100일 된 애기 보는 와이프 얼마나 힘들까요? 첫째도 봐야 되고 둘째 100일도 봐야 되고 똥기저귀 갈아야 되는데 남반장 와이프도 버리고 첫째도 버리고 막내까지 버리고 왔어요. 그리고 내일은 설인데 와이프한테 사랑받으려고 하면 설 전에 처갓집을 먼저 가는 게 사랑받는 사위인데 다 버리고 절딸 날 이기기 위해서 연습하러 오늘 나온 것 같습니다. 남반장, 남반장. 그래도 무릎이 기름통에 잘 안 붙죠. 아직 초보나 하는 짓이지. 자, 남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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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반장 따라가요. 아, 따라갈 필요 없어. 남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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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반장 따라가야 돼. 남반장 여유가 있어요. 스탠딩으로. 아, 남반장이 저 느낌을 알아버렸어요. 뒷타이어가 빗자루질 하면서 코너를 트는 저 맛을 알아버렸어요. 보세요. 여기 코너 다 들어와서 지금 뒷브레이크를 잡잖아요. 빗자루질 하려고. 남반장이 맛을 알아버렸어요. 안녕하세요. 자, 할아버지 최고라고 하죠. 얼마나 힘든지도 모르면서. 아이고 할배요.
자, 남반장 아직 다리를 쫙 벌리고 타고 있어요. 지금 어딘가 바람을 넣고 있어요. 지금 저 자세는. 아, 지금 날개짓까지. 오, 어딘가에 지금 보세요. 다리를 쭉 벌리고 있어요. 바람을 지금 어딘가로 넣고 있어요. 와, 남반장 저 여유. 와, 얄밉다. 지금 보시면 다 무릎이 기름통에 붙어 있거든요. 남반장 보세요. 다리가 쭉 벌려졌어요. 우와, 뭔가 바지 안에 큰 게 들어가 있나 봐요. 우와, 우와, 힘이 넘쳐나고 있어요. 오, 부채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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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시 주는 거 보셨죠? 오, 남반장 오늘 무기를 차고 왔나봐요. 오, 샌디. 오, 오, 어깨가 춤추고 있어요. 오, 남반장. 우와, 뒷타이어가 돌고 있는데 스탠딩으로 잡았어요. 아, 남반장. 자, 여기서 남반장의 실수를 유도해야 돼요. 지금 쳐다보고 있죠? 남반장 다리를 쭉 벌리고 있어요. 자, 남반장, 남반장 걸려라! 스탠딩! 오, 남반장! 오! 아무렇지도 않게 올라갔어요. 남반장이 예전에는 저기서 3번, 4번, 5번 이렇게 걸렸는데 오늘은 한 번에 치고 왔어요. 체감사고가 걸려있어요 지금. 아, 남반장 무서운 사람이 저 사람. 저 보세요, 저 여유. 오, 봐요. 저기서 스탠딩을 하는 저 여유. 저 보세요. 힘이 얼마나 좋은지 오토바이 넘어뜨리지도 않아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 남반장. 남반장이 오늘 바이크 타는 저지 옷을 안 입고 저지 옷도 안 입고 지금 청바지를 입고 왔어요. 청바지 입은 이유가 뭐겠어요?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이제 용우햄도 따였고 저도 따였고 우리는 세 발의 피에 세 발의 피. 아마 남반장이 우리를 이렇게 가루로 만들지 싶어요. 저 보세요. 저기서 출발하려고 하잖아요, 남반장이. 저 보세요. 헬멧이 살렸어요. 보셨어요? 봐요. 나무에 넘어지면서 헬멧을 때렸는데 번쩍 일났어요. 번쩍. 보통 저 같으면 정신을 잃었죠. 대단하죠. 대단해요. 용햄 지금 쉬고 있어요. 자, 뭐 어떻게 비켜줘? 자, 지금 다 내려오고 있죠. 남반장도 돌리고. 남반장만 걸리면 돼요. 뭐 이런 사람들 내려와도 별로 신경 안 써요. 남반장을 잡아야 돼요. 다 필요 없고 우리 남반장이 걸리면 돼요. 남반장. 남반장. 자, 상황시 올라왔고. 자, 남반장. 저기 걸어놔. 남반장 걸리게. 굴리나, 씨. 용우햄 온다. 자, 용우햄 오고 있습니다. 125 2D. 아, 가속도 있어요. 충분히 올라왔어요. 오. 자, 남반장. 남반장을 걸리게 해야 돼요. 남반장. 사선! 사선이 걸리죠.